이것은 잊힌 세계의 이야기. 누군가의 기록 속 어느 헌터의 이야기.
이게 대체 말도 안 돼. 혼자서 저 큰 마수를 처리했다고? 꼬, 꼬마야, 내가 저걸 처리한 거니?
네.
어떻게?
검을 소환해서 정리했어요. 전부요.
오는 길에 봤던 마수들의 시체도 전부 저 애의 작품이라고? 믿을 수 없어. 저렇게 어린애가 혼자서 대체 어떻게?
못 믿으시는군요. 그럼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잠깐. 곧 지원이 올 테니 기다렸다가 다 함께.
검이 팀원들의 역할을 대신할 거예요. 그러니 지원 따위 필요 없어요.
저, 정말로 혼자서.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차해인.
차해인 양, 시간 괜찮다면 함께 헌터 협회로 가줄 수 있나요? 간단하게 조사할 것이 있어서요.
네.
어쩌면 눈앞에 있는 저 소녀가 대한민국의 다섯 번째 S급 헌터일지도 몰라.
다들 일찍 왔네요.
뭐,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왜요? 일찍 오면 좋은 점이라도 있어요?
신입이라 잘 모르겠구나. 늦으면 역할을 부여받지 못하거든.
역할?
그런 게 있어. 아, 마침 왔네.
차, 차해인. 차해인이 여긴 왜?
몰랐어? 차해인 헌터는 협회가 준비한 레이드만 하잖아. 이유야 우리도 모르지만.
고건희 협회장님을 제외하면 대한민국에서 제일 강한 헌터인데 왜 다른 길드에는 관심도 없는 걸까?
모르지. 아무도 모르게 대단한 길드를 준비하고 있을지도.
소란스럽네.
모일 사람은 다 모인 것 같은데 이번에도 내가 리더를 맡아도 되겠지?
응. 차해인 헌터님을 두고 왜?
상관없습니다.
어, 어째서?
그러면 늘 하던 대로 합시다. 준비 끝났으면 들어가시죠.
저, 안녕하세요.
누구?
제 이름은 성진우라고 합니다.
무슨 용건이라도 있나요?
아, 그런 건 아니고 좀 긴장이 돼서요. 사실 각성한 뒤로 처음 참여하는 레이드거든요. 좀 어설프더라도 잘 부탁드려요.
뭐지? 이 사람, 다른 헌터들에 비해 냄새가 옅어. 네, 잘 부탁드립니다.
모두를 이끌겠습니다.
탱커분들 자리 지키세요. 흩어지면 안 됩니다. 뒤에 계신 딜러분들은 본인이 맡은 구역에 들어오는 적들만 신경 쓰세요. 힐러분들 어서 버프 걸어주세요.
자, 다들 들으셨죠? 차해인 헌터님 지시대로 부지런히 움직입시다.
끝을 내죠. 종전의 시간!
탱커분들은 앞으로 나가지 마시고 딜러분들과 힐러분들을 감싸듯이 빙 둘러서세요. 딜러분들은 탱커분들이 보호하지 못하는 빈틈 사이의 마수부터 처리하시고요. 힐러분들은 탱커분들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뒤에 서 계시지 마시고 딜러분들 사이에 자리를 잡으세요. 우리가 상대하는 마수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 숨어 있다가 특정 범위 안에 적이 들어오면 습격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러니 넓은 공동에 도달할 경우 곧바로 전투 준비를 해야 합니다. 좁은 길목에서도 긴장을 풀지 마세요.
역시 차해인 헌터가 있으니 전투가 무척 수월하잖아.
직접 나서지는 않아도 지시하는 대로 하면 그리 어렵지 않게 끝나버리니.
저 괜찮으세요?
으, 네.
냄새가 옅었던 건 지니고 있던 마력이 별로 없었기 때문인가? 쓸모없어. 전력에 포함시킬 수 없는 헌터야. 방해만 될 테니 저 사람은 배제시켜야겠어. 성진우 헌터님, 이제부터 힐러 곁에만 붙어 계세요.
네. 하지만,
그럼 다음 구역으로 이동하죠.
이야, 오늘도 예상 시간보다 일찍 끝났네.
이래서 차해인 헌터님이랑 같이 돌면 좋다니까.
으, 아파라.
왜 저렇게 다친 거지? 지시도 안 내렸고 위험할 땐 보호도 해줬는데. 내 지시를 어긴 건가? 왜지? 모르겠어. 불편해. 지시하지 않은 일을 멋대로 하는 것도 그렇지만 도무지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막막해.
저 차해인 헌터님.
네.
레이드 내내 절 지켜주셨죠? 감사해요. 다음에는 더 잘할게요. 그럼 수고하셨습니다.
고작 저 정도의 마정석을 얻자고 이렇게까지 무리할 필요가 있나? 수입보다 치료비가 더 나갈 것 같은데. 상관없어. 헌터 일이 만만하지 않다는 걸 알았으니 다음에는 오지 않겠지. 예외를 만드는 사람과 함께하는 건 한 번으로 좋게. 두 번 다시는 마주치는 일 없었으면 좋겠어. 오늘 진행했던 레이드 결과 보고드립니다. 큰 특이사항은 없었고 신입이 둘 참여했습니다. 그중 하나는 헌터가 맞는지 의심될 정도로 약해서 몹시 곤란했습니다.
음, 어떤 점이 곤란했습니까?
제 지시를 제대로 듣지 않았고 무엇보다도 어떻게 활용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서요.
흠, 혜인 양. 이전에 겪었던 그 레이드 기억하나요?
제가 상대해야 했던 마수가 상성이 좋지 않은 바람에 많은 사상자가 나왔던 그때의 레이드 말씀인가요?
네, 맞습니다.
잊을 리가 없죠. 헌터가 된 이후 처음 겪어봤던 실패였으니까요. 제가 헌터 협회의 일을 돕고 있는 것도 그때의 경험 때문인걸요.
혜인 양이 헌터 협회를 돕기로 한 것은 성인이 될 때까지였죠. 이제 일 년밖에는 남지 않았군요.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찾아냈나요?
아니요. 다른 이들을 완벽하게 이끌어 승리를 거머쥐는 것. 그리고 모두가 기뻐하는 모습을 보는 것. 두 가지 모두 따뜻한 기분을 느끼게 해주지만 정말로 이 일을 원하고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달리기를 하던 때와 마찬가지예요. 할 수 있으니 할 뿐.
혜인 양은 경험으로부터 깨달음을 얻는 경우가 많으니 이번에도 경험을 해보는 게 어떻겠습니까?
경험이요? 어떤?
혜인 양이 불편하다고 했던 그 헌터. 그를 돕다 보면 나아가야 할 방향이 보일지도 모릅니다.
네, 해볼게요.
협회 일을 돕다 보면 자연스레 관심이 생길 줄 알았건만 너무 쉽게 생각한 건가? 그래도 이번 일로 협회가 존재하는 이유를 깨닫고 협회가 하는 일에 조금이라도 관심을 두게 될 거야. 그렇지 않더라도 그 아이가 헌터로서 반드시 지녀야 할 중요한 마음가짐을 깨달았으면 좋겠군. 장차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헌터가 될 테니.
성진우 헌터를 돕다 보면 나아가야 할 방향이 보일지도 모른다. 정말일까? 하지만 그 사람을 다시 보고 싶지 않아. 오지 않았으면 좋겠어.
안녕하세요.
결국 왔구나.
어, 성씨. 몸이 왜 그래? 붕대는 왜 여기저기 감고 있어?
아, 저번 레이드에서 좀 다쳐서요.
응. 다칠 일이 있었나?
아하하, 첫 레이드라서 긴장을 좀 했나봐요.
대체 왜 다시 온 걸까? 목숨이 달린 일인데. 아, 전력에 포함시킬 수 없다면 전력에서 배제될 만한 역할을 맡기면 돼. 성진우 헌터님.
차해인 헌터님, 안녕하세요.
오늘 레이드에는 참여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네? 그게 무슨...
물론 던전에 들어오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대신 짐을 들어주세요. 지난번 레이드 때 지켜본 결과 성진우 헌터님은 전투에 소질이 없으십니다. 그러니 전투에 참여하는 대신 짐꾼 역할을 맡아주세요. 수고비는 드리겠습니다.
아, 죄송하지만 그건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게는 돈을 벌어야 하는 이유가 있어서요. 그래도 짐꾼이 필요하시다면 배낭은 제가 맡아둘게요. 이번에는 방해하지 않도록 노력할게요.
이해가 안 돼. 왜 저렇게 고집을 부리는 거지? 됐어. 나서지 못하게 하면 돼.
지시대로 따라오세요. 작전 개시.
탱커분들 앞으로 나가서 접근해오는 마수들 공격 막아주세요. 힐러분들은 탱커분들이 버틸 수 있게 힐 잘해주셔야 해요. 딜러분들은 원거리에서 공격해오는 마수부터 처치하세요.
다가오는 마수들은 제가
나서지 마세요. 대열이 흐트러집니다. 성진우 헌터님의 본분이 짐꾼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아, 죄송합니다.
좋아, 이쪽은 마무리됐어.
이쪽도 끝!
지, 진우씨. 위험해요.
으, 으앗. 아, 가, 감사합니다.
성진우 헌터 때문에 깔끔하게 끝내기 어려워. 계속 신경 쓰느니 내가 최대한 나서서 빨리 끝내는 게 낫겠어.
자, 인원 점검하겠습니다. 다들 문제 없죠?
차해인 헌터님께서 직접 나서주시는데 당연히 없습니다.
그럼 모두 다음 구역으로.
어, 없어요.
응? 주희양, 그게 무슨...
성진우 헌터님이 보이지 않아요.
매번 전체 인원을 점검하면서 가는데 대체 어느 틈에.
워낙 약하신 분이니까 마수에게 붙들려 갔다거나.
그, 그럴 틈이 있었나? 차해인 헌터님 덕분에 전투는 오 분도 안 돼서 끝나잖아.
우리가 지나쳐온 곳 중 엇갈릴 만한 길이 있었나? 중간에 소규모 전투가 일어났던 지점에서 큰 갈림길이 하나 있었어. 하지만 전투가 워낙 빨리 끝나서 곧바로 다 같이 전진했었는데 설마 그 잠깐 사이에 성진우 헌터에게만 무언가 일이 생긴 건가? 이번에도 별것 아닌 마수에게 쩔쩔맸었지. 빨리 찾아내지 않으면 위험한 상황에 처하고 말 거야. 되돌아가서 찾아보자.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모두 함께 움직이는 것은 비효율적인 일이니 이주희 헌터님만 저와 동행해주세요. 나머지 분들은 던전 공략을 계속해 나가시면 됩니다.
하, 하지만 차해인 헌터님 없이 이 구성만으로는 싸우기 힘듭니다.
아니요, 여러분들만으로도 충분히 상대할 수 있습니다. 개체별 특성과 대처 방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리로 모이세요.
여긴 꼭 미로 같네요.
왔던 길을 표시해 놓지 않으면 금세 길을 잃겠어.
어, 차해인 헌터님. 저기에 뭔가가 있어요.
이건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남겨놓은 흔적이군요. 성진우 헌터님이 남겨놓았을 가능성이 큽니다. 흔적을 따라가 보죠.
서, 성진우 헌터님.
상처가 심하기는 하지만 죽을 정도는 아닙니다. 치료부터 하죠.
네.
으.
저, 정신이 들어요?
네, 두 분 덕분이에요. 정말 감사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그게 몰래 도망치던 마수 하나를 쫓다가 길이 복잡해서 되돌아가지 못했어요.
몰래 도망치던 마수요?
네, 몸집이 작은 녀석이었는데 다른 녀석의 시신 아래에 숨어 있다가 도망치더라고요. 부끄럽지만 지금까지 마정석을 하나도 얻지 못했거든요. 욕심이 생겨서 얼른 처리하고 합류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하필 반대편 통로가 너무 복잡한 구조라 길을 잃어버렸고 마수를 발견했지만 결국 못 잡았어요.
성진우 헌터님.
죄, 죄송합니다.
단도직입적으로 말하죠. 헌터 일을 그만두세요. 능력 없는 사람이 간단한 지시조차 수행하지 못하는데 대체 팀에 어떠한 쓸모가 있다는 건가요? 지금의 성진우 헌터님은 개인의 사정이나 욕심만 앞세워 팀원들에게 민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그러니 시간 낭비하지 말고 본인이 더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아보세요. 바보같이 이런 말을 듣고도 왜 웃고만 있는 거지? 불편해.
이제 못하겠어.
우리 말은 듣지도 않고 잘난 듯이 지시만 하고.
맞아. 그리고 열심히 하는 애한테 시합에서 뛸 일은 없을 테니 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게 좋다는 얘기는 왜 하는 거야?
시합에 나갈 권리는 누구에게나 있어. 모두 하나의 팀이니까.
너 좋을 대로만 할 거면 팀 스포츠를 대체 왜 하는 거야?
그러게, 나는 왜 마음도 맞지 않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일을 하고 싶어 하는 걸까?
진우 씨, 불편한 곳은 없어요?
괜찮아요. 주희 씨 덕분에 상처는 다 나았는걸요.
주어진 자원 중 최선의 결과를 낼 수 있는 것들을 사용하여 원하는 목표에 다다르는 방식? 그 방식에 대체 어떤 문제가 있는 걸까? 승리를 위한 가능성을 높이려면 불필요한 것들은 전부 배제해야 해. 지시에 따르지 않는 자, 능력이 부족하여 지시를 수행해내지 못하는 자. 그들은 승리를 거머쥘 자격이 없어. 승리로 향하는 길에 놓여있는 걸림돌일 뿐이지. 눈앞에 있는 저 남자는 그런 존재야. 성진우 헌터님, 한 가지 질문이 있습니다.
아, 네, 뭔가요?
왜 포기하지 않는 건가요?
제게도 지켜야 할 사람이 있어서요.
지켜야 할 사람.
그러니 차해인 헌터님, 충고는 감사하지만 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해볼 생각입니다.
그렇구나. 그랬던 거였어. 내가 지금까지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모두는 쓸모없다고 평가되어서는 안 되는 이들이었어. 모두 성진우 헌터처럼 저마다의 목표를 갖고 열심히 달려오고 있었을지도 몰라. 그들을 멋대로 평가하고 배제하려 했던 나는 오만했구나. 진정한 승리란 모두의 힘으로 거머쥐는 것. 진정한 지휘관이란 팀 모두를 하나로 이어 이끌어가는 존재. 그 애들이 진심으로 기뻐했던 건 단순히 승리했기 때문이 아니라 모두 함께 승리를 이뤄냈기 때문이었어. 그래, 내가 진정으로 원하던 것도 분명 그런 걸 거야. 성진우 헌터님.
네?
제가 지금까지 헌터님께 했던 말들은 잊어주세요. 죄송합니다. 누구에게나 의지를 갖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도전할 권리는 있는 거였어요.
괜찮아요, 차해인 헌터님. 벌써 잊었는걸요?
네. 이쪽입니다.
어, 차해인 헌터님.
다들 무사했군요.
하하. 저 녀석들 생긴 것만 무섭지. 상대할 방법을 알면 별거 아니더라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이제부터는 제가 지시를 맡겠습니다. 그리고 성진우 헌터님.
네?
성진우 헌터님께서 맡아주셨으면 하는 일이 있습니다.
뭐, 뭐든 말씀만 하세요.
성진우 헌터님께서 신경 쓰셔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이미 처리된 마수들의 상태를 살피는 일. 만일 조금이라도 움직이는 개체를 발견하면 주위 팀원에게 알리고 가능할 경우 곧바로 처리해주세요. 단, 멀리 도망가는 녀석을 혼자서 쫓아가지는 마세요. 둘째, 전투 발생 시 시선이 잘 닿지 않는 사각지대를 살피고 달려드는 마수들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전투 시에는 절대로 전면에 나서지 말아야 합니다. 그럴 경우 다시 짐꾼 역할만을 맡게 될 거예요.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시대로 따라오세요. 작전 개시.
탱커분들은 딜러분들을 엄호해주세요. 딜러분들은 당황하지 마시고 하나씩 처치하시면 됩니다. 힐러분들은 버프 계속해서 걸어주세요. 제 곁에서 움직이지 마시고요. 그리고 성진우 헌터님은 미리 일러드린 대로 전방을 잘 살펴주셔야 합니다.
네.
이야, 드디어 햇빛을 보는구나.
자, 다친 사람은 없죠?
물론입니다. 이번에는 수익도 꽤 짭짤하겠는데요.
이, 이렇게나 많은 마정석을 얻게 되다니.
내게는 필요 없는 것들이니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는 편이 나아. 기쁘네. 낙오되는 사람 없이 모두가 함께 이뤄낸 승리. 정말 오랜만에 보람을 느끼는 것 같아.
저, 차해인 헌터님.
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목숨을 구해주시고 마정석도 이만큼이나 얻게 해주시고.
목숨을 구해드린 건 사실이지만 마정석은 성진우 헌터님의 힘으로 얻은 겁니다. 그러니 제게 고마워하지 않으셔도 돼요.
네.
아, 그래도 제 충고는 여전히 유효합니다. 성진우 헌터님은 헌터로서의 재능이 없어요.
그, 그렇기는 하지만.
하지만 정말로 헌터로서 계속해서 활동하고 싶다면 언제나 안전에 유의하고 절대로 욕심내지 마세요.
하하, 명심할게요.
다음에도 얼굴을 볼 수 있었으면 좋겠네.
얼마 전에 또 레이드가 있었다더군요.
내 작은 소란이 있었지만 무사히 끝냈습니다. 모두 함께요.
자세히 들려줄 수 있겠습니까?
네. 제가 쓸모없다고 생각했던 그 헌터는 누구보다도 굳은 의지를 갖고 있었습니다. 가진 힘이 약할지언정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한 이였습니다. 지금까지 가져왔던 생각들은 전부 잘못되어 있었습니다. 제가 틀렸어요.
정말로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찾아냈나요?
네, 저는 의지를 갖고 있는 이들을 승리로 이끌어주고 싶습니다.
나아갈 길을 정하신 거로군요.
네, 성인이 되면 길드를 세울 생각입니다. 그러니 제안은 감사하지만 협회에서는 일할 수 없습니다.
그래요. 대단한 인재를 놓쳤군. 하지만 헌터로서 지녀야 할 중요한 마음가짐을 깨달은 뒤 내린 결정을 순순히 보내주는 수밖에 없어. 나는 이곳에서 저 아이를 응원하면 돼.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협회를 찾아오는 헌터들이 이렇게나 많았구나. 그동안 앞만 보고 달려가느라 그들의 존재를 눈치채지 못하고 있었어. 저들 모두를 승리로 이끌 수 있을까? 아니, 반드시 이끌고 말겠어. 전사들을 승리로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 그래, 난 저들의 발키리가 되겠어.
이것은 잊혀진 세계의 이야기. 누군가의 기록 속 어느 헌터의 이야기. 갑작스러운 일이었다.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된 것은 난 승리하는 법을 아는 아이였다. 방법은 간단했다. 쓸모없는 것을 제외한다. 하지만 함께 승리를 거둔 이들은 내 방식을 비난하며 등을 돌렸다. 왜 모두 날 떠나는 걸까? 그럼에도 왜 나는 누군가와 함께하는 일을 이토록 하고 싶어하는 걸까? 그 답은 한 헌터에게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약한 헌터.
쓸모없는 전력. 하지만 그는 쓸모없는 사람이 아니었다. 누구보다도 앞으로 나아가고자 하는 의지가 충만한 이였다. 이 힘이 내게 깃든 이유를 비로소 깨달았다. 의지를 갖고 있는 이들을 승리로 이끄는 진정한 지휘관. 그래, 난 저들의 발키리가 되겠어. 이야! 아! 발키리의 심판!